제가 유아체육을 잘 몰라서 유아체육 한번 배워볼 수 있어요?
엄마 무릎 위로 앉아주세요.
네?
위로 앉으래요.
네, 이렇게 앉아서.
아들이 너무 커요. 흔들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 반갑습니다. 선수가 아니라 이제 취미로 하신 거예요? 근데 죄송한데 다 선수같이 생기셨는데.
이걸
하지 마, 야. 야, 하지 말라. 잠깐. 야, 저도 사랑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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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나자마자 올라타셨잖아요. 그 기분 나쁜 게 아직까지 이어지는데 이거를 왜 취미로 삼는지 왜 모르겠어요.
아직 몰라서 그래요. 탭을 받아보면 재밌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이거를 쳐주면은 그 희열에 내가 배우고 싶을 거다.
응.
아, 4시 클럽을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요? 저는 클럽에서 춤추고 있을 때 뒤에서 누가 툭툭 쳐주는 게 더 좋은데요.
그럴 일 없잖아요. 누가 칠 일이 없잖아.
주짓수의 좋은 점은 뭐가 있어요? 산속에서 내려오신 거 아니죠? 아니, 도복 색깔이 너무 하얀색이라. 왜 검은색 걸렸어요?
아, 흰색이 있어서. 때가 들 타서?
때가 들떠서 왜 민트색 골랐어요? 예뻐서. 아, 왜 하얀색?
여기서 줬어요.
이씨, 남는 거 좋네. 얼마나 됐습니까, 주짓수?
2년 정도 됐어요.
2년이요?
1년 정도 했어요.
1년 정도? 예.
저는 아무 노그랄이라서
그럼 뭐 얼마나 된 거예요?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왜 나를 초대한 거야? <laughs> 노그라가 뭔 뜻이죠?
노그랄. 아무것도 그랄이 없어요. 이렇게 그랄이 이렇게 있고 언니도 보면 3개나 있잖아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의 내 실력이 된다라는 건데요. 전 그랄 입는 거 받으셨네요.
예. <laughs> 싸고 호신술도 한다고 했는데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호신술. 아, 저기 아가씨. 아예 앞모습이 아니구나. 아가씨 뭐 혼자인 것 같은데 우리 차 한잔 하지? <laughs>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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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어요? 걸어요?
아니야, 걸지 마, 걸지 마.
저 못생겼다고요?
아니야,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언제 그랬어? 아니야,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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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스트레칭 하면서 물어보고 싶은 건데 아까 저렇게 뭐 호신술 잠깐 이렇게 하고 선생님도 아까 나한테 매달리고 막 이랬잖아요.
네. 네.
근데 갑자기 너무 그러니까 방구가 나오려고 하는데 그게 뭐 할 건데 얘기를 하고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아야, 하지 마봐.
봐봐, 봐봐. 오빠가 몸을 포기하니까 점점 내려가죠.
오.
느껴지죠?
아! 야, 나와, 나와, 나와! 알았어!
됐어!
알았어, 나와! 알았어, 뭐야?
됐어!
나와! 더 이상 하지 마. 야, 하지 말라고. 너 뭐야?
근데 방구 끼셔도 돼요. <laughs> 보셨죠? 이게 내가 내 몸을 포기하는 순간 쫙 찢어져요.
야. 야, 너 뷰티 크리에이터야?
다리를 이렇게 하고.
네. 그리고 오빠 이 손 놓지 마세요. 이 손 잡으세요.
이 손을 잡고 잡아요.
예. 예.
네, 그리고 저를 미세요.
그렇죠. 발로 밀어요.
이렇게.
네.
그렇죠.
골반을 이렇게 들어.
맞아. 하면 아파요.
Tap tap tap.
Tap tap tap.
복수다 이씨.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더 순식간에 할 수 있는 거.
이게 팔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꺾었구나.
뒤로 넘기면 누워요. 누워요. 그렇죠.
그렇게 꺾어야 돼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그래.
죄송합니다.
이게 하루 만에 배울 수가 있는 동작이 아닌 것 같은데요?
첫날 이제 보통 배우기 시작해요.
근데 이제 좀 말이 통하는 사람 만난 것 같은데 주짓수는 왜 사람들이 취미로 하는 겁니까?
타격이나 이런 건 부상 위험도 있는데 주짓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상의 위험이 좀 없이도 떨어지는
2년 됐었나요? 그러면은 이분이랑 저 몇 분 컷 보십니까? 네? 1분 안에 제가 저를 제압할 수 있다고요? 잠깐만, 잠깐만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저 코치해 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한 명 데리고 와가지고 한번 죽여보겠다 이거구나.
부탁드립니다.
이 취미는 솔직히 그렇게 재밌는 취미는 아니다. 예, 저는 그렇게 재밌는 취미는 아니다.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왜?
바로?
뭐 하려고요?
바로 해.
말을 하고 해요. 왜 혼자 하냐고요? 야, 이씨.
이래도 되잖아.
저분 가만히 있다가 마지막에 한 번 움직인 게 있었네.
주짓수는 여자가 남자를 이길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성분들이
아, 홍보하게 해주는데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언제 해봐요?
아, 야, 왜 그래? 야, 아래 저분은
감사합니다. 주짓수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그거 안 해. 근데 이분은 진짜 세네. 오, 뭐 소 한 마리인 줄 알았어. 꺾을 때는 좀 살살 해줘야 되는데 거기서 너무 세게 해가지고.
강약 조절을 못해서 강약 조절 하려고 배우는 거예요.